네, 빈이랑은 뭐 너무 친한 친구처럼 지내는 사이죠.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그냥 친한 친구처럼 뭐 근데 일로서 만났을 때는 또 다른 분명히 색다름이 있어요. 저는 그게 분명히 이제 기대를 했었고 그 기대에 너무너무 훌륭하게 해내는 걸 보면서, 왜냐하면 그 다 아시다시피 연기라는 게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의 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그 에너지가 나도 모르게 더 커가지 그러니까 더 커가는 어떤 느낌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행복했었어요. 그래서 작업하면서 너무 재밌었고 행복했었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더 조심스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긴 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친하니까 막 할 수가 없는 거고, 더 조심스럽고 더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그런, 예, 장점들이 있더라고요. 그랬었습니다.